최근 팬들과 대중을 충격에 빠뜨린 소식이 전해졌다. 트로트의 황태자라 불리는 박서진이 한국 최고의 스타와 데이트 중인 장면이 포착된 것이다. 두 사람은 그동안 꾸준히 열애설이 돌기도 했지만 이번에는 예상을 뒤엎는 방식으로 대중에게 공개된 사진과 목격담이 이어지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박서진은 그간 음악과 공연에만 집중하며 사생활에 대해 매우 신중한 태도를 유지해온 인물이다. 그러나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두 사람이 서울 한복판에서 함께 있는 사진이 공개되면서 팬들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다. 박서진은 대한민국에서 독보적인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열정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따뜻한 성격으로 많은 팬들을 끌어모으고 있다. 그의 옆에 포착된 인물은 다름 아닌 영화와 드라마를 넘나들며 한류 스타로 인정받는 A 배우다. 이 둘은 처음으로 공식적인 행사를 통해 만나게 되었으며 그 이후 몇 차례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만남을 가지며 가까워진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 관계자들은 박서진과 A 배우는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고 서로의 일정을 존중하며 조심스럽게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 며 특히나 두 사람은 연예계에서 공통된 관심사를 가지고 있어 서로에게 많은 의지를 하고 있다 고 전했다. 팬들은 이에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친분을 넘어선 진정한 사랑이 아닌지 궁금해하고 있다. 소문에 따르면 두 사람은 주로 서울의 조용한 지역에서 만남을 이어가고 있으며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기 위해 소규모 레스토랑이나 개인 공간을 선호한다고 한다. 그러나 이번 목격은 대중교통이 밀집한 곳에서 이루어졌으며 팬들이 몰래 촬영한 사진과 목격담이 연이어 등장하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이 함께 걸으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사진에 담겨 팬들은 두 사람의 만남에 대한 진실을 더욱 궁금해하고 있다. 박서진의 팬들은 처음에는 충격과 놀라움을 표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 팬들 중 일부는 박서진이 진정으로 행복하다면 그를 응원하겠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반면 일부 팬들은 그의 연애가 혹시라도 활동에 영향을 미칠까 우려를 표하기도 했다. 이와 동시에 박서진의 향후 활동과 앨범 계획에 대한 관심도 더욱 커지고 있다. 그가 연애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중은 그의 음악이 어떻게 변화할지 혹은 그가 연애를 통해 더욱 감성적인 곡을 선보일지 기대하고 있다. 이번 사건이 박서진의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분석도 많다. 현재 박서진의 소속사는 열애설에 대해 개인의 사생활에 대해 조심스럽다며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소속사는 박서진이 모든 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사생활에 대한 부분은 그가 잘 판단할 것이라고 전했다. 팬들은 이러한 입장에도 불구하고 소속사가 두 사람의 관계를 부정하지 않고 있는 만큼 사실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
박서진과 A 배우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으며 팬들은 그가 앞으로 더 많은 행복을 찾기를 바라고 있다. 두 사람의 열애설이 공개된 이후 팬들의 반응과 미디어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박서진의 음악과 행보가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박서진의 로맨스가 어떤 결말을 맺게 될지 팬들의 궁금증은 당분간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 충격적인 열애 소식이 알려진 이후 박서진과 A 배우의 관계를 둘러싼 다양한 뒷이야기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다. 두 사람의 만남이 언제부터 시작되었고 어떻게 지금의 관계로 발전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추측이 계속되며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는 끊임없는 관심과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 박서진과 A 배우는 몇 년 전 한 유명 시상식에서 처음 만난 것으로 알려졌다. 두 사람은 당시 각자의 분야에서 큰 성과를 거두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었고, 이러한 공통된 성공과 열정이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게 한 주요 요인으로 작용했다. 이후 몇 차례의 비공식 모임과 친목 행사에서 재회하며 우정을 쌓아갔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고 전해진다. 특히 박서진이 평소 A 배우에게 자신의 음악 작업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으며 많은 위로와 조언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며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인연을 넘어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바탕으로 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A 배우 역시 박서진에게 연기 활동에 대한 많은 고민을 털어놓으며 그와의 대화에서 힘과 위로를 받았다고 한다. 팬들과 관계자들은 두 사람이 감성적으로도 서로 잘 맞는다고 말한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강렬한 카리스마를 뽐내면서도 그 이면에 섬세한 감성을 가진 아티스트로 유명하다. 그의 곡들은 주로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며 팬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다. 반면 A 배우는 자신의 캐릭터를 통해 감정의 진폭을 자유자재로 표현하며 감동을 선사하는 연기력으로 사랑받고 있다. 이러한 감성적 연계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두 사람은 철저하게 관계를 숨기며 지인들 사이에서도 조심스럽게 행동해왔다. 심지어 가장 친한 친구들조차도 두 사람이 연애 중이라는 사실을 최근까지 전혀 몰랐다는 이야기가 들려온다. 관계자들은 두 사람이 만날 때마다 변장을 하거나 대중이 많은 장소를 피하며 비밀스럽게 만남을 이어갔다고 전했다. 그러나 이번에 포착된 사진이 공개되면서 팬들과 대중들은 한편으로는 박서진의 용기 있는 선택을 응원하며 한편으로는 그의 사생활이 침해되는 것을 안타까워하기도 했다. 박서진의 이번 열애는 그의 음악에도 영향을 줄 것이라는 예측이 있다. 그가 전통 트로트를 기반으로 독자적인 스타일을 만들어왔던 만큼 이번 관계를 통해 새로운 감정을 담은 곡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연애 초기부터 사랑과 이별의 감정을 담아낸 곡 작업에 대한 열정을 보였다고 한다. 많은 팬들은 그가 이번 경험을 통해 더욱 감성적인 노래를 선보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그가 연애와 음악적 영감을 어떻게 융합시킬지 궁금해하고 있다. 박서진과 A 배우의 열애에 대해 대중의 의견은 갈리고 있다. 일부 팬들은 박서진이 행복해하는 모습에 기뻐하며 그를 응원하고 있다. 한 팬은 박서진이 진심으로 사랑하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기쁘다 며 그의 결정을 지지하는 반응을 보였다. 반면 다른 팬들은 그의 사생활이 지나치게 노출된 것에 대해 우려를 표하기도 했다. 특히 일부 팬들은 연예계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의 열애가 활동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걱정을 나타냈다. A 배우의 소속사 역시 이 열애설에 대해 조심스럽게 대응하고 있다. 그녀는 열애 사실이 알려지기 전까지도 많은 작품에서 왕성하게 활동해왔으며 팬들에게 사랑받는 배우로 자리잡아왔다. 그녀의 소속사는 두 사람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입장을 내놓았고 현재는 박서진과 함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음을 밝혔다. 향후 두 사람의 열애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덧붙였다. 이번 박서진과 A 배우의 열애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연예계에서 사랑과 경력을 조화롭게 유지하는 스타의 모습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있다. 여러 스타들이 연애와 경력을 병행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박서진 역시 이러한 도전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팬들과 대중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연예계에서 긍정적인 사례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의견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몇몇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활발히 반응을 남기고 있다. 다음은 팬들의 댓글 모음이다. 김민수, 박서진이 행복하다면 그게 최선이죠. 가수로서도 멋지지만 인간적으로도 그를 응원합니다. 이서연, 충격적이지만 이해가 되네요. 서진 오빠가 항상 외롭다고 했었는데 이제 곁에 누군가가 있어 다행이에요. 정지훈, 사생활은 사생활로 남겼으면 좋겠어요. 과도한 관심보다는 그의 음악을 사랑해줬으면 해요. 박지영, 서진 오빠에게 진정한 사랑이 찾아왔다니 기쁘네요. 좋은 영향으로 음악 활동에도 더 힘이 되었으면. 한윤희, 연예인이라도 사랑할 권리는 있어요. 팬으로서 그의 모든 선택을 지지합니다. 이처럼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연애를 통해 더욱 행복하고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아름답게 꽃피우기를 바라는 팬들의 따뜻한 응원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박서진과 A 배우가 과연 이 모든 관심을 어떻게 이겨내고 함께 나아갈지 귀추가 주목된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더욱 힘이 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며 앞으로도 많은 영상을 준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